설명해 주십시오.
요 부분이거든요.
네.
요 부분이 요 구도로 쪽이에요.
네.
요래. 여기가 슈스크린 골프 있는 데고.
네, 맞습니다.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는가 하면 이게 그냥 농로도 아니고 도로예요. 기존 도로.
네.
도로 이게 건설교통부 그걸로 있더라고.
네.
이게 동네 주민들 80대 어른들한테 물어도 이 도로가 형성되어 있었던 게 오래됐단 말입니다.
네.
그리고 이쪽에 지금 농지 소유자들이 농기구 트랙터라든지 경기가 이리 접근을 해야 돼요.
네, 맞습니다.
이리 이동을 하면 위험성이 있어. 이리 들어가 또 이리 와야 되거든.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이게 이쪽으로 줄 때는 여기가 지구단위 지역인데 특혜성이 아닌지 기존 주민 동의서 이런 게 없어도 가능한 건지 그걸 알고 싶네요.
네. 네. 아, 지금 이제 원래 있는 진입로를 아예 성토하면서 없애버리고, 그럼,
아예 없애고 요리 우회도로를 내더라고요.
네.
우회도로를.
아, 지금 공사하고 있는 게 말이죠.
예예.
예.
요 내가 시에 인허간 내용을 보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게 정당한 허가 사항인지, 그런데 관할 시에서 정당하지 않으면 이렇게 허가 자체를 안 줄 텐데.
네. 네. 네.
근데 이 중요한 게 이 도로가 농로도 아니 뭐 심지어 60년 70년 쓰던 이 농로길이라고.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좀 확인 받아야 되겠다.
예, 확인해 볼 필요가 있네요, 당연히.
예예.
예.
이게 또 주민 동의서가 없이도 가능한 건지 그걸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럼 일단 이 길 자체는 평소에 쓰던 길인데, 요 공사로 인해서 지금 이제 위험한 상황이 초래해 있고, 지금 이제 요 논에 진입하려면 저 우회를 해서, 저 출구를 해서 와야 되는 상황이고, 또 공사 중이기 때문에 또 이제 진입하기가 불편하겠네요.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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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죠. 지금 상당히 불편한 애로사항을 겪고 있죠.
그러면 그 전에 이 농지주들한테 그 고지 없이 예, 했다 이 말씀이잖아요.
예. 예, 그렇죠. 전혀 이야기 없고.
예.
주민들한테도 이야기했었고.
그럼 요, 저 성토한 자리는 뭐 더 오고 있죠, 지금?
지금 그것까지는 제가 알 수가 없습니다.
네.
뭐, 모델하우스가 들어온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그거는 뭐 제가 확실히 아는 바가 없기 때문에, 말씀드리기가 곤란해요.
네. 네네. 그럼 요 214번지가 지금 요 모델하우스가 더 자리 있는데, 그러면 여기 더 온다는 도 표지도 없던데요, 보니까 성토한 목적이.
예. 없죠. 그렇죠, 그렇죠. 그건 내가 구체적으로 아는 바가 없습니다.
그럼, 그러니까 요 땅 때문에 이제 요런 일이 불거졌네요.
그렇죠. 하여튼, 기존 사용하던, 뭐, 50년, 60년 사용하는 도로, 또 그러고 여기 아파트 단지에서 들성지를 오갈 때 우회 도로로서 여기 큰 도로 인도를 이용하면은 미세먼지라든지 차량 오염 관계 때문에 이리 많이 이용하는데, 예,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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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량들이 말이죠. 예, 예.
그리고 이 도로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여기에 막 우수기 때 폭우가 내리면 여기에 막 물이 고여가지고 굉장히 이게 진출입 아예 안 된다고.
네. 네. 네네.
그래서 이쪽 219-1번지 여기 산란계 그런 농가인데 여기에도 얼마 전에 침수로 인해가 피해를 받는 걸로 내가 알고 있어요.
네. 네.
그거는 뭐 제외하고더라도 뭐 50년, 60년 사용하던 이 길을 아무 뭐 사전 예고라든지 허가도 없이 이렇게 시에서 인허가가 가능한지 한 건지 그걸 좀 짚고 좀 넘어가고 싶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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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예.
네, 잘 알겠습니다.
예.